계시 외적 원리를 보았는데 일반 계시하고 특별 계시까지 보았어요. 어, 오늘은 계시와 성경에 대해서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와 성경. 예, 이 성경은 어, 특별 계시 책이고 또 결국 어, 신학의 유일한 외적 인식의 원리예요. 할렐루야. 예, 외적 인식의 원리인데 오늘 첫째로 어, 요 성경 계시와 성경을 좀 내용을 좀 보려고 하는데 이 안에서 또 어, 디테일한 내용들이 어, 저, 예, 계시와 성경을 보는데 특별 어, 어, 좀 보려고 하는데 이게 먼저 이게 계시와 어, 계시와 성경의 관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다음에 어, 성경의 권위 뭐 쭉 이런 아래 내용들을 어, 여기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여기 계시와 성경의 관계에 대해서 어, 좀 보도록 하겠는데, 여러분 성경도 계시입니다. 예, 성경도 계시입니다. 우리가 앞에 시간도 계속 이야기 나눴지만은, 그렇지만은 성경도 계시지만은 또 많은 일반 계시가 어, 있다고 우리가 배웠죠. 일반 계시도 계시예요. 예. 이 총체적인 계시 개념과 또 성경과의 관계가 그럼 과연 어떤 건가 하는 내용들을 좀 들여다보자는 거죠. 그래서 성경과 계시, 예. 계시와 성경의 관계, 계시와 성경의 관계, 이 부분을 오늘 좀 어, 간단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모든 이게 성경, 우리가 기독교뿐 아니라 모든 종교에도 우리가 기독교처럼, 기독교에서 말하는 성경처럼 경전이 있어요. 경전이. 모든 종교에도. 어, 모든 종교에도 계시가 있다고 그랬죠. 예, 모든 종교에도 계시가 있다고 그랬죠. 근데 이 계시, 모든 종교에 있는 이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일반 계시가 타락을 해서 그, 어, 죄악된 인간이 그, 그 일반 계시를 어, 자기들이 우상 숭배를 하게 어떤 그런 도구로 타락시킨 어떤 그런 부분들이라고 우리가 어, 그런 내용들, 모든 종교 가운데 있는 계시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들에서 이렇게 쭉 보았습니다. 자, 어, 이, 그런데 이 모든 종교에도 계시가 있는데 이 계시와 연관되어 있는 것이 경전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성경이라고 하지만은, 우리는 이 성경이라고 하지만은 모든 종, 다른 타 종교에 대해서는 이 경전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경전. 예, 경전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경전의 종류들도 상당히 많아요. 예, 경전의 종류들도 상당히 많은데, 예, 이, 그 계시들이라고, 계시, 계시라는 어떤 라인을 쭉 해봤어요. 이게, 어, 계시가 이런 타종교의 계시 하나 있고, 요 또 이런 계시도 하나 있고, 다 계시가 있어요. 요 계시, 그 각 타종교가 말하는 어떤 계시 내용도 있고, 요게 우리 기독교가 말하는 계시의 내용이에요. 예. 각자 계시들의 내용들이 쫙 있어요. 예.
이런 그 모든 경, 예, 그 계시와 다 연관이 되어 있는데, 타종교도 계시와 연관되어 있는데 그 타종교에는 경전이 있다는, 그 타종교가 말하는 그런 경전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 경전의 종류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 중에서 우리는 아, 이 그 우리가 주목하는 거 요, 요 성경 이 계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목하는 이, 이 계시라는 거예요. 어, 이 그 중국인들은 이게 그 서경이라고 그러죠. 이게 공자의 논어라든가 이런 것들이 서경이라고 그러고, 또 인도인들이 경전 이름은 베다. 어, 그다음 불교인들은 이렇게 그 불교는 이렇게 대장경, 팔만대장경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그다음 페르시아인들은 아, 아베스타라는 어떤 그런 경전이 있대요. 그리고 이슬람인들은 이렇게 코란, 예, 경전을 삼고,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을 또 경전으로 삼고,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을 어, 경전으로 삼고 있잖아요. 예, 이런 것처럼 어, 타 종교에도 계시가 있고 그 계시가 주는 기록된 경전이 있다는 거예요. 경전. 그런 경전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이 성경이라는 거예요. 이 성경. 예, 성경인데 어, 한마디로 말하면 이 성경은 구원 계시가 종으로 나타난 것으로 볼 수 있게 우리에게 나타난 것이에요. 할렐루야. 성경이라는 것은 구원 계시가 종으로 네, 종으로 나타나서 우리에게 볼 수 있게 된 것이라는 거예요. 구원 계시라는 것은, 성경이라는 것은 즉 이게 구원 계시의 핵심적인 사실들을 모아서 어, 성육신한 어떤 그런 종으로 나타난 것이 성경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 다시 우리가 더 구체적으로 하면 어, 예수님은 그 우리가 성경이 최종적으로 말하는 것이 무엇이에요? 예수님이잖아요. 그 어, 구약 성경 모든 성경이 성육신이 되어서 예수님이 몸을 입고서 종이 되어서 나타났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 어, 종이 되어서 이 그 계시들 중에서 이게 성경 이렇게 예수님이 계시가 예수님이 종이 되어서 이게 나타난 것인데, 이 종이 되어서 나타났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이 나타났 종이, 종으로 나타났다는 이 말을 두 가지로 우리가 좀 더 들여다봐야 되는데, 두 가지로. 첫째는 이 종이 되셨지만은 종이 되심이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이 종으로서 이렇게 나타났는데, 예, 종으로서 나타났는데 이 종이 되심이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목적은 종 되심을 통해서 사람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이끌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요거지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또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한 도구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 성경이라는 것은 종이 되어서 나타났다는 말 두 가지 있어요. 또 이게 하나님을 나타내는 도구가 되었다는 거죠.
예수님이 어떤 종되심이 없었더라면 구속의 하나님을 우리는 알지 못했을 거예요. 구속의 하나님을 우리는 알지 못했을 거예요. 어, 또 어, 여기서 주목할 것은 도구됨이에요. 예, 도구됨. 그리스도가 도구됨이라는 어떤 부분들인데, 여러분, 어, 다시 다른 말로 하면 성경도 역시 도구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도구로. 도구로. 즉 모든 구원 계시의 중심이지만은 도구, 즉 수단이라는 거예요. 수단이라는 거예요. 예. 예, 수단이라는 거예요. 이 성경 역시 하나의 일시적인 어, 행동이에요. 성경 역시 하나의 일시적인 행동이라는 거예요. 일시적인 행동이고 전체 계시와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 앞에서 이 그림을 봤잖아요. 예, 이 그림을 어, 특별 계시가 있고 일반 계시들이 있고 엄청난 많은 계시들이 내용들이 있다 그랬잖아요. 엄청난 많은 계시들이 내용들이 있다 그랬는데, 예, 많은 계시들이 내용도 있다 그랬는데 이 성경 역시 하나의 일시적인 행동, 예, 일시적인 행동. 타종교의 어떤 계시도 일시적인 하나의 행동이라고, 이게 음, 하나의 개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성경도 어떤 하나의 어떤 계시의 어떤 그런 것이라고도 이렇게 말할 수 있고, 타종교의 또 여러 계시도 일시적인 하나의 하나하나의 행동을 하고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죠. 전체 계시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계시들이 많아요. 이런 다양한 계시들이 많은데 그런 전체 계시들과 마찬가지로 이 성경도 하나의 어떤 일시적인 행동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이 성경도 하나의 일시적인 행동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 일시적인 행동이 어, 다른 계시와 이런 다른 계시와 구별되는 것은 다른 계시와 구별되는 것은 구속의 사실을 알려주는 계시라는 거예요. 이거, 이 계시는. 할렐루야. 네, 구속의 사실을 알려주는 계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 성경과 다른 계시와의 관계가 이렇다는 거예요. 여러 계시들 중에서 한 계시가 있는데 여러 타종교도 이제 쭉 경전들 말했잖아요. 그런 계시들이 다 그런 것들도 다 어디서 받아서 이렇게 한 기록된 거예요. 이런 여러 계시들이 이런 하나의 행동들인데 그 중에서는 어, 이 성경이라는 것은 오직 구속의 죄인된 인간의 구속의 비밀을 알려주는 그런 계시라는 거예요. 여기 다른 계시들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 이 성경이라는 계시 그렇다는 거죠. 예. 어, 즉, 이 다른 성경과, 에, 성경과 이게 아닌 계시들, 즉 성경도 하나의 계시고 그 외의 다른 계시들도 있다는 거예요. 예. 과, 근데 예, 과거에는 과거에 그런데 우리 과거에는 성경에 대한 이해를 마치 성경 배후에는 이 성경 배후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생각했어요.
과거에는 이 성경 배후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우리 기독교인들은 아, 성경만 계시지 그 외에 무슨 다른 계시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했는데 과거에는 그렇게 생각했다. 만약 이렇게 생각했을 경우에는 이로 인해서 성경은 완전히 분리되고 격리돼요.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처럼 이렇게 생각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해서 얻어진 결과는 타락에서 시작해서 재림으로 비로소 끝나는 계시의 개념은 그냥 학문적인 어떤 신학의 선에서 거의 낯선 것으로 부정이 됐어요. 이게 낯선 것으로 부정이 됐다는 거죠. 어, 그러나 사람들이 그것을 인정하든 안 하든 하나님은 편만하게 자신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편만하게. 여러분, 이런 그런 면에서 이 성경의 어, 목적은, 이 성경에 대한 바른 이해의 목적은 이 많은 일반 계시들 속에서, 이 많은 일반 계시들 속에서 이 성경의 목적은 어, 구속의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유일한 도구이고 방편이고 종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다른 계시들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을 밝히지 못한다는 거예요. 진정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을 밝히지 못한다. 그러나 이 성경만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유일한 도구이고 방편이고 종으로서 우리에게 나타났다는 거예요. 예. 오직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이것만이 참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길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성경 외에는 창조, 타락, 구속, 재림을 말해주는 다른 계시가 없어요. 할렐루야. 우리가 여기서 어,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직면하게 되는 질문은, 이제 성경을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이해를 했다면, 그렇다면 야, 서로가 내가 진짜 계시야 막 이렇게 주장하거든요. 서로가 내가 진짜 계시야 막 이렇게 주장. 어. 그런데 그러면 이런 것 가운데서 우리가 직면하게 된 질문은, 그러면 무엇이 참 하나님을 알려주는 계시냐? 이 논쟁에 들어가야 돼요. 무엇이 참 하나님을 알아주는 계시냐? 이 논쟁에 들어가요. 성경도 계시라고. 어, 또 아까 앞에서 일반 계시 영역에도 우리가 이야기했어요. 예. 근데 여기서 어디에다가 더 힘을 실어줄 것이냐 하는 어떤 그런 어, 이제 문제에 직면하게 되는 거죠. 이게 계시의 구조라고 이렇게 좀 이렇게 제가 그림을 그려봤는데, 어, 카톨릭, 예, 카톨릭이 계시가 임하는 어떤 그 어, 절차들, 그리고 개신교가 어, 계시가 임하는 절차들이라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는데, 성령이, 카톨릭이 말하는 성령과 기독교가 말하는 성령이 어떤 어, 활동하는 입장이 조금 달라요. 요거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들어가야 돼요. 어, 분명하게 알고 들어가요.
나중에 어, 좀 더 어, 나중에 좀 더 이렇게 어, 설명이 들어가겠지만은 어, 이렇게 될 진짜 누가 진짜 계시냐, 하나님이 계시냐 할 때는 나중에 힘대결이 들어가요. 여기서 구약 성경에서도 우리가 봤잖아요. 바알하고 아, 우리 그 어, 저기 뭐야 엘리야의 그 제단에서 힘대결을 하잖아요. 어, 진짜 여기서 힘대결이 들어가요. 그 후부터는. 어, 우리가 계시 관점을 이게 이런 쪽으로 좀 어, 설명을 쭉 할 건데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이제 성경의 권위, 그렇다면 이제 이 여러 계시들 가운데 성경의 권위란 뭔가, 어, 그 다음에 어, 개신교 입장, 뭐 이게 쭉 이게 이런 내용들을 이제 하나하나 좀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어, 여기까지 어, 나누고요.